자, 빔을 11강을 했으니까 이번에도 또 격 설명을 한번 해보죠. 11강에서는 상신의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근데 쭉 하다 보니까 지금 양인격을 제가 두 개 사례명절을 할 건데, 이거야말로 이제 상신의 중요성이 나와요. 격을 무슨 격이다라고 해놓고는 쓰는 거는 엉뚱한 걸 쓰는 거예요. 결국은 용신을 엉뚱한 걸 쓰는 거죠. 특히 양인격하고 록고격은 그래요. 양인격, 록고격은 그 격을 쓰지를 않아요. 예. 그래서 한번 봅시다. 양인격에 대해서 총 5개예요. 5개고 설명을 할게요. 조금 좀 넓힐까요? 살아들었네. 예. 양인격이란 뭔 소리까? 자, 봅시다. 양인자라는 것은 겁탈한다. 무엇을 겁탈하냐? 나의 정재를, 정재신인 것을 겁탈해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안 좋은 거겠죠. 겁재니까. 예, 정재를 겁탈해요. 곧 정재의 칠살이다. 아주 나쁜 거. 원래 칠살이 나쁘니까요. 녹전일이다. 녹전일이라는 건 그 녹다음이라는 거예요. 유, 오양지가 5개의 양간에만 쓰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변양자를 쓸 수 있다. 양인이다. 음인이라는 건 없어요. 예. 그리고 양양자를 써서 또 양인이라고 그러죠. 불알겁, 겁재라고 하질 않고서 왈인이라고 하는 것은 겁탈한 것이 심해서 그렇다. 이 칼날인자인데요. 도둑놈이나 이거 들고 다니는 거죠. 예, 백장이라고 하실려나 모르겠다. 그래서 이는 반드시 반드시 제복을 시켜야 돼요. 아주 나쁜 거니까. 그래서 관살이 모두, 관과 살이 모두 마땅하다. 그리고 거길 따라서 재성과 인성이 서로 따라가 주기만 하면 좋다 라는 거죠. 그러면 우위 귀현, 귀함이 드러난다. 무릇 정관이라는 것은 재성과 인성이 서로 따라주면은 아름다워요. 예, 그렇죠. 네.
칠살이 이것을 얻으면 그래도 더 아주 좋다. 어찌 타격에서는 살을 갖다가 살이 능히 나를 극하는 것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러므로 재복하는 것을 반기죠. 그런데 어찌 재인으로서 양인은 써야 되냐? 그것은 바로 그 양인을 재복하기 위함에 의지해서다. 그리고 두려워하질 않아요. 내가 일주와 동격이잖아요. 물론 겁재니까 동격이죠. 나의 재성을 가지고 가는 동격인데 겁재는 일간은 그렇게 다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는다. 고로 반대로 재성과 인성을 반기고 또 꺼린다. 재복하는 것을 꺼려요. 오히려 요 밑에 제가 해석을 어떻게 달아놨냐, 뭔 재복하는 걸 꺼리나 라고 고민 고민하다가 이렇게 보면 식상으로 칠살을 재복하는 것을 꺼린다 라고 한 거예요. 예, 안 좋죠. 또 양인이 관을 쓸 때는 인성이, 아예 관을 쓸 때 양인격에 관을 이제 용신으로 하잖아요. 양인은 용신이 아니에요. 관을 할 때는 이 양인이 투출하는 것을 관을 쓸 때는 그렇게 걱정하지 않는다. 양인과 양인이 양인격에 살이 투출하면 또 투출한 그 양인이 아무런 할 일이 없어요. 대체로 관은 능히 인성을 아예 양인을 제하고 그러면 투출한 것을 그렇게 해롭게 여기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인이 능히 살과 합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 즉, 뭘 할 일이 있나? 하유공이요. 예를 들어서 병생이 병일간이 오래 태어났으면, 자, 이건 뭘로 분명히 눌러줘야 돼요? 임수를 가지고, 이거 편관이죠. 편관으로 인을 제하면 되는데, 또 이게 정화가 투출해 버렸어요. 그럼 정화 투출하면 합이 되잖아요. 그러면 칠살이 탐만망극해서 할 일을 안 하면 되는 거예요. 마치 뭔 인성을 어떻게, 아니, 양인을 어떻게 제하겠는가. 그러므로 아무런 공로가 없다. 예, 그래서 겁재가 다시 투출하는 것은 좋지 않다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예, 겁재죠. 예, 바로 정화가 겁재가 투출하면 기껏 일하러 온 정화가 합의되는 바람에 아무런 공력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자, 원문이에요. 이게 이제 요거 사례명저 두 개가 있어요. 아무런 결과가 없다. 이렇게 되면 어찌 양인을 극재한다고 하겠는가. 그러므로 아무런 이름이 없다. 결과가 없을 것이다. 예, 그 이제 사례명저 두 개예요. 예, 그런데 참 이게 격국론을 제가 하면서 아주 참 고민이 되는 게 많습니다. 저도 연구를 하고 또 연구를 하는데요. 이 격국이 성격이 됐다. 사주체에 대운도 없어요. 예, 대운도 없으면서 이 격이 성격이 됐다. 양인격으로서 뭐가 투출했기 때문에 양인격에 이 눌러주는 이게 뭐죠? 정관이죠. 예, 정관이 만약 투출하면 어떻게 될까라고 여기 나왔을 거예요. 조금 귀함이 적다라고 했어요. 그러나 동시에 관살이 재인을 한다고 할 때 격 역시 높고 낮음이 있는데, 만약 관살이 노출이 돼갖고 뿌리가 튼튼하면 그는 귀함이 커요. 근데 관살이 암장되어 있거나 지지에 있거나 투출하지 않아 있으면은 그 투출한 것이 또 투출한 것이 뿌리가 없다든지 하면 그 귀함은 적다라는 거예요. 마치 요 사람의 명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이름도 없어요. 그냥 승상명이라고 그랬는데, 참 우리 심효첨 선생은 어떻게 승상명을 이렇게 떡 적어놓고 대운도 없이 언제 어떻게 됐다, 언제 죽었다는 소리도 없고, 이게 명이 승상명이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관성이 여기 지금 딱 하나 투출해 있는데 뿌리가 없어요. 예, 그런데 여기 재성이 힘을 도와줘서 관성의 힘이 되죠. 물론 이거 격국론 말고 억부론으로만 잡아도 이 사주 뭐예요? 화가 용신이에요. 토가 희신이고 토가 용신이고 화가 희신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토에 뿌리가 없으니까 결국은 화를 쓸 수밖에 없죠. 기토와 병화를 쓰는 거예요. 예. 요거예요. 요 두 가지예요. 뒤로 가지도 않아요. 뒤로 가지도 않아요. 요거 가지고 지금 승상의 명이라는 거죠. 예. <laughs> 관이 투출해서 유력하대요. 왜 유력하냐? 이 병화 때문에요. 재성이 왕해갖고 그걸 생하기 때문에 승상의 명이다라는 것이죠. 예, 참 그러네요. 자, 이걸 우리 억부론으로 한번 볼까요? <laughs> 제가 미리 준비해 놨어요. 제 프로그램에다가 양인격 1 해놨어요. 한번 봅시다. 예. 양인격 두 번째 했으니까 양인격 2까지 할 거니까 양인격 1을 영어네요. 양인격 1을 치면 이 프로그램이 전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름만 적으면 누구 이름 하면 이름 치면 그냥 사주가 툭 튀어나옵니다. 양인격 1 했으니 보시죠. 자, 보세요. 수체 토화용조에 토가 불가하대요. 그 이유 토가 뿌리가 없잖아요. 그럼 화목으로 가야 돼요. 화용신이죠. 예. 그럼 대운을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초년에 갑을대운 좋고 이 대운 이게 30년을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예. 참 30년 참 처리하기가 난감하죠. 예. 승상이 됐다고 합니다. <laughs> 참 어려운 사주죠. 그래서 이게 지금 격국론에 대한 회의가 되는데, 요즘 격국론을 좀 옹호하는 사람은 이 기토하고 병화만 깨지지만 않으면 이건 무난하다라고 해요. 예, 기토하고 병화만. 그럼 대운을 한번 다시 봅시다. 이거 갑기합토를 어떻게 막을 거예요? 예, 토가 이 갑목 이런 거야 오히려 들어오는 대로 아무 관계 없어요. 그런데 이 대운에서 이 기토 이거 합이 되죠? 격이 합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정관격이 합이 돼요. 예, 이거는 양인격이라고 하지만 쓰는 거는 용신은 양인격은 못 써요. 대개 보면 격용신은 쓰는데 여기는 격용신을 못 쓰고 정관을 쓰는 거예요. 정관. 편관도 아니에요. 편관도 아니고 정관을 써서 이렇게 뭐예요? 그럼 상신이 뭐냐? 여기 병화죠. 예. 참 안타까운 사주입니다. 지금도 만약 현대적으로 와서 이게 양인격으로서 양인격인데 정관을 써서 승상의 벼슬이 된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참 어려운 사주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사주를 봅시다. 예. 자, 두 번째 사주예요.
살이 투출하긴 했어요. 살이란 여기 있네요. 그래도 이 사주는 괜찮아요. 예, 살이 투출해서 이 진토 속에 뿔이 있잖아요. 그래도 예, 이거 신금 있고요. 예, 그럼 재성이 살을 사용하니까 오히려 이 사주가 더 좋죠. 예. 제 도움으로, 재의 도움이 있다. 역시 승상명이다. 위의 두 명조는 전형적인 양인격의 천간에 투출한 관살로 억제하는 방법을 선택하고, 이 양인격은 일종의 특수격으로 양인월에 태어나면 일간은 일단 강하다는 걸 감안하여 극법 상신을 취한다. 그러므로 위 사례명조 1번은 자월의 임수일주를 극제하는 연간의 관성인 기토를 용신으로 하고, 아래 사례명조 2번은 옛날에 해놓은 겁니다. 이거 5월에 이거 붙일게요. 5월에 이거 5월에 병화일주는 시간의 편관인 임수를 용신으로 한다 하는 것이죠. 예, 이건 용신이 맞네. 용신 소리를 해도 돼요. 예, 이게 용신이에요. 양인격, 로거격 두 가지는 격만 잡아놓고 용신은 딴 거를 쓰는 거죠. 예. 격용신도 있어요. 일반적인 나머지 격은요. 예. 그 격용신이 들어오면 현대적으로는 직업이 바뀐다든지, 격을 충할 때는 직업이 바뀐다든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상신운이 오면 직업에 승진이 된다든지 할 수 있고요. 또 구신이 깨질 경우에는 어떻게 해석하고 여러 가지 있어요. 뭐가 구신이 깨질 경우에는 그 깨지는 구신이 깨지면서 뭐가 성하는지를 보면 금세 알 수 있죠. 뭐가 구신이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일단 임수와 신금이 용신이라는 건 맞을 거예요. 희신이 되고요. 뭐 봅시다. 예. 네. 양인격 2번이에요. 딱 누르면 이렇게 나오죠. 네. 화체 수금용조의 수용신이죠. 이렇게 금이고요. 이 사주는 충분히 이해가 가요. 예, 이 정도면 뭐 나쁘다고 할 수 없죠. 예. 이 사주는 좋은 사주예요. 충분히 이 역시 승상의 사주예요. 올해 나이가 60이네요. 60이면 여기 이제 무토대운에 들어오면 좀 안 좋죠. 네.
대운이 들어오면 수니까 토극수를 하네요. 네, 안 좋죠. 바로 이런 게 이제 용신을 건드리는 운이 왔죠. 대운을 보면. 그러나 격국론에서는 대운을 심효첨 선생은 보지 않고 무슨 격이다, 좋다 나쁘다를 설명을 하셨어요. 참 이게 그래서 사주가 참 그러네요. 자, 그래서 여담으로 한번 임철초 선생의 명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임철초 선생도 마찬가지로 화가 강하고요. 예, 시상 편관, 임이죠. 예, 계수인가요? 임수인가요? 임철초 선생님 사주를, 난 이 화만 보면, 화가 강한 사주만 보면 임철초 선생 사주거나, 임진이네요. 맞죠? 병오. 이렇게 요거 임철초 선생 사주인데, 아까 신축이니까 좋았겠죠. 그럼 앞에 사주가 양인격 두 번째 사주가 임철초님 사주보다 좋은 거예요. 예. 이번 보세요. 지금 41화까지 이 계축대운 들어오기까지 하나 일자무성 하나도 이러는 게 없었어요. 형제들은 다 돌아가고, 위에 형님들은 집안이 깨지고 그런 고난을 당하다가, 아버지 때에 임철초 아버님이죠. 아버님 때. 그리고 이 양반이 뭐예요? 벼슬이 없었어요. 그리고 심효첨 선생이나 진수암 선생은, 심효첨 선생은 진사까지 됐고, 또 심효첨, 그렇죠. 진수암 선생은 큰 벼슬까지 했어요. 이따 제가 찾아놓은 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게 가능할까 모르겠네요. 가능치 않네요. 다음 강의에 해드리는데, 제가 배드리는 거는 배드릴 수 있는데 다음 강의에 해드리죠. 자, 이렇게 사주가 조열하니까 이분이 자기 사주를 평할 때 뭐라 그랬냐면, 큰 한 수레에 풀덤불에 수레에 불이 났는데 그 불난 것을 한 바가지 물을 끼얹어서 끌라고 하니까 되겠냐. 또는 이렇게 표현하죠. 여름 장마 끝에 시골길에 마차가 지나갔는데 그 마차 자국 안에 소낙비가 갑자기 쏟아져서 천둥 번개가 치면 이상하게 우리 어렸을 때 시골에 가서 그런 걸 봤는데 미꾸라지나 붕어가 같이 거기에 뛰어들어요. 그 천둥 번개에 의해서인지 어쩐지 일단 같이 왔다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팔딱팔딱거리는 붕어라고 붕어의 마음이다. 그 처세다. 이때까지 사시면서 그러면서 이게 뭐예요? 화세가 강한데 목을 갖다. 그런데 어렸을 때 사주를 이걸 들고 이제 임철초 아버님이 딱 보니까 이 격국론을 푸른 거예요. 이 사주를요. 이거 지금 보세요. 정관이 식신하고 합이 됐죠.
그러면 이거 합간유살격이라고 해서 대기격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 합간유살격으로 해서요, 적천수 천미에 장을 뒀어요. 그리고 살에 대해서 전부 자세하게 무슨 살 무슨 살 해서 살만큼은 아주 정확하게 격으로 다 잡아 놓으셨어요. 무서운 살이죠, 사주에서. 살이 용신인데 이 살이 좋다고 합간유살격이라고 해서 시상일이 편관격이라고 해서 좋다고 했는데 좋은 게 뭐 있냐. 역시 격이 좋아서 뭐하냐. 대운에서 받쳐주지만 안 된다라고 해서 40이 넘어서 잠신명학, 마음을 가만히 가다듬고 명을 공부해서 80, 70, 7, 80에 호구지책으로 발을 내리고 남의 사주를 봐서 호구지책으로 삼는 것을 보면 명이 아닌 게 없고 과거를 돌아다 보면 쓴 웃음만 빙그레 지어진다. 역시 명 아닌 게 없다라고 말씀하신 이 사주예요. 이 사주가. 그래도 말년이 그래도 이 경대운까지는 좋으신 거죠. 근데 술대운 되면 오술화국돼서 완전히 가는 거잖아요. 인생 끝이죠. 올해 8세니까 60을 더하면 68세 올해로. 그럼 여기 들어와 있겠네요. 예. 괜찮죠. 예. 한참 글 쓰시겠네요. 68세면. 예. 자, 이렇게 해서 임철초님 사주를 봤죠. 하나 더 자료를 올려놨으면 좋았을 텐데 참 안 됐네요. 진수암 선생은 청나라와 명나라 말에서 청나라로 넘어오는 시기에 직급을 높게 가지셨어요. 그건 다음, 그러니까 12번 강의 때 제가 그걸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진수암 선생은 진사까지는 됐고요. 그리고 임철초 선생님은 벼슬이 없으셨어요. 예. 이렇게 된 사주죠. 이 사주가. 자, 그래서 저는 박사를 딴 건 적천수 천미 중화론에 대해서 한 8년? 예, 8년. 8년에 걸쳐서 박사학위를 받았죠. 네. 8년 걸렸나요? 7년 걸렸나 그랬죠. 예, 7년 썼, 7년? 예, 그 정도 썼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죠. 예. 예, 양인격 이 두 번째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번에는 양인격 다음에 아마 이게 걸러골격, 이게 13개네요. 맞네요. 비슷하게 아마 강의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마치겠습니다.